이제 마지막 수출 신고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이제 저희 쪽에 이제 물건을 보내시고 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셀러분이 해주시는 일이 이제 수출 신고 부분입니다. 그리고 수출 신고를 하신 다음에 저희 쪽으로 신고 데이터를 이제 넣어주시면은 저희가 이행 신고를 해드립니다. 수출 신고는 뭐 필수 사항은 아닙니다. 하지만 이제 수출 실적을 좀 인정을 받고 싶다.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좀 혜택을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 수출 신고를 하시면 되는데요. 수출 신고 유형에는 목록 통관, 간이 수출 신고, 수출 목록 변환 신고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저희가 목록 통관 같은 경우는 정식 절차는 아니지만 저희가 이제 무료로 이제 서비스 해드리고 있고요. 꼭 정식 통관 절차를 통해서 하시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 간이 수출 신고를 하시고 데이터를 주시면은 저희가 수수료를 받고 이행 신고를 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 쪽에 이제 수출 신고까지 이제 다 전체적으로 다 원하시면은 이 수출 목록 변환 신고를 저희가 해드립니다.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.